안녕하세요. 샤오송입니다. 오늘 공부할 HSK 단어는 医生입니다. 의사라는 뜻인데요. 명사로 사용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医生, 医生, 医生. 네, 그럼 医生 예문 함께 볼까요? 他的理想是成为一名医生. 네, 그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他的 그의, 理想 꿈, 이상, 是 무엇 무엇이다, 옳다, 맞다, 成为 무엇 무엇으로 되다, 一名 한 명, 일원, 医生 네, 오늘의 핵심 단어죠. 의사. 네, 이렇게 구성된 구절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他的理想是成为一名医生。他的理想是成为一名医生。他的理想是成为一名医生。 네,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